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사실 꼬마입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 스바냐 삼 장입니다. 스바냐 삼 장에는 예루살렘이 받게 될 형벌에 대한 말씀도 나오고 이어서 회복에 대한 말씀도 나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먼저 유다의 타락상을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유다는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 되었고 포악한 성읍이라고 강하게 질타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유다는 반드시 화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포문을 엽니다. 그리고 이어서 유다의 방백들의 악행을 열거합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제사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라고 신랄하게 비난합니다. 스바냐가 열거하는 유다의 죄악상을 보면 지금 유다는 정치, 사회, 종교 모든 분야가 다 망가져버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망가진 땅에 여전히 아침마다 빠짐없이 하나님의 의의 빛을 비추어 주고 계십니다. 말씀으로, 양심으로, 자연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하심으로 이모저모로 날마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 하나님의 가르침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주고 계시는 은혜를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둔감하고 어둡기가 한밤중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폭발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성한 곳 하나 없이 온통 더럽히고 어지럽히고 망가뜨려 놓고 어떻게 아무 일 없기를 바랄 수 있을까요? 아침마다 빠짐없이 외치고 호소하시는 말씀에 그렇게 철저히 귀막고 외면하고 나서 어떻게 온전하기를 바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아침마다, 때마다, 일마다 성령으로 우리를 감동하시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받고 살면서 우리는 얼마나 깨닫고 부끄러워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 알지 못하고 죄인 줄 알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후한무치가 우리에게는 없나요? 유구무원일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그저 송구스러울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맹렬하게 진노하시지만 그러나 진노와 형벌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끝마음은 아닙니다. 앞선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스바냐 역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의 메시지로 마무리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라 하는 것을 이 회복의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절대로 이렇게 안 하지요. 옹졸하고 사납고 속 좁은 우리 인생은 이렇게 못합니다. 이런 놀라운 회복의 말씀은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 하신 일입니다. 그러면서도 솔직한 심정은 이 위로와 회복의 축복마저도 감사와 함께 죄송한 마음이 더 큽니다. 죄송하고 송구한 마음을 품고 어찌하든 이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들어버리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다짐을 해봅니다.